카톨릭에 가면, 성당에 가면, 그리고 이제 저 바티칸, 로마의 바티칸 가면 저런 분을 만나죠. 모자도 꽤 크고요. 저 지팽이도 굉장히 무겁습니다. 의상도 굉장히 고가일 거예요. 자, 이분이 누굽니까? 카톨릭의 교황입니다. 교황. 그럼 교황은 왜 나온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성경에 교황이 나옵니까? 네, 카톨릭은 우리가 흔히 천주교라 그러고 우리 교회는 개신교, 기독교라 그럽니다. 카톨릭에서는 항상 너네가 우리한테서 떨어져 나갔으니까 우리가 큰 집이고 너네는 작은 집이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래서 카톨릭이 우리보다 우위에 있다고 생각을 해요. 성당이 교회를 좀 무시하는 경향이 있죠. 오늘 주일이 어떤 주일입니까, 여러분? 우리 보면은 종교개혁주일이라고 나오죠. 네, 표정들이 의심스러운데 <laughs> 자, 여기 유튜브에 새가족 소개 위에 나옵니다. 우리 광고에 오늘 가을 하나님의 섭리와 은혜를 고백하는 4주 시리즈 중에 오늘 마지막 날 빈손으로 붙드는 복음에서 가로 열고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종교개혁주일이 나옵니다. 종교개혁주일은 왜 필요한 거예요? 왜 있었던 거예요? 왜 나오게 된 거예요? 여러분, 개혁이 뭐예요? 개혁이 뭡니까? 한자어로 고칠 개자에 혁자는 뭔지 혹시 아세요? 혁자가? 이거 저도 사실 처음 알았어요. 이 혁자가 가죽 혁자예요. 그러니까 가죽으로 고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가죽을 고친다는 거예요. 예를 들면 악어 가죽이 있잖아요. 악어가 있잖아요. 악어를 죽입니다. 그래서 가죽을 벗겨내죠. 이 악어 가죽으로 뭘 만들 수 있습니까? 대표적인 거, 우리 여성분이 좋아하는 가방을 만들 수 있어요. 그러니까 악어가 가방이 된 거잖아요. 이걸 개혁이라 그러는 거예요. 개혁. 그러니까 완전히 근본을 변화시켜서 확 바꾸고 뒤집는 걸 개혁이라 하는 거예요. 그럼 종교가 이렇게 개혁이 됐다. 종교가 확 뒤집어졌다는 거예요. 그럼 어디서부터 출발해야 돼요? 어디서부터? 종교개혁이 왜 나왔습니까? 저렇게 왜 갑자기 교황이 왜 툭 튀어나왔죠? 그리고 튀어나와놓고 갑자기 우리 보고 작은 집이고 자기네 큰 집이고, 이거 지금 종교 싸움 붙이는 거 아니에요. 역사적으로 보자는 거예요. 자, 1세기 때 교회가 세워졌습니다. 사도행전 2장에 교회가 성령 강림 사건이요, 교회가 만들어졌죠. 예루살렘 교회가 부흥하고 사마리아도 부흥하고 유대 온 땅이 부흥하게 되면서 땅끝까지 복음이 전해지고 있죠. 그러면서 당시 그 지중해 해안을 그리고 이스라엘을 다 통치했던 제국이 로마 제국이었습니다. 그 로마 제국이 어느 날, 이런 표현은 죄송합니다, 약간 미쳤어요. 황제가 자기는 사람이 아닌 것 같아. 이런 넓은 제국을 만들다 보니까 이 우쭐함이 극에 달아서 내가 혹시 신이 아닐까 착각을 하게 되는 거예요. 이런 어마어마한 로마 제국을 만든 자기를 보면서 너무 뿌듯한 거예요. 내가 신이 아닐까? 내가 신이네? 내가 신인가 봐. 그러니까 나를 숭배해. 로마 황제를 신성시하는 신으로 섬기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들은 어려움이 없어요. 이 신도 섬기고 저 신도 섬기니까 그 중에 하나의 신이니까 섬기면 돼요. 근데 누구는 불편해요? 교회 공동체는 불편한 거예요. 교회는 유일신 하나님만 섬겨야 되니까 다른 신이 없는 거예요.
교회는 다른 신은 다 우상이고 다른 신은 다 죽은 신이고 살아있는 신이 아님을 안단 말이에요. 하나님만 살아계신 하나님이에요. 하나님은 참신이고 하나님만 우리가 높이는 유일한 분이시란 말이에요. 그런데 황제도 섬기래요. 섬기면 돼요, 안 돼요? 섬기면 되죠. 그럼 살 수 있어요. 근데 안 섬긴단 말이에요. 교회가 핍박을 받습니다. 자, 100만 명이 죽어요. 250년 동안 10명의 황제가 엄청 죽였죠. 그러다가 시간이 흘렀습니다. 그게 이제 100년 때, 1세기 때예요. 이제 시간이 흘러서 313년의 어느 날 이탈리아 밀라노에서 칙령이 하나 발표됩니다. 콘스탄틴 황제라는 사람이 기독교를 이제 공인해 줍니다. 인정해 줄게. 그동안 우리가 때린 거 미안해. 우리가 너희들 죽여서 미안해. 회개를 하고 한 황제가 기독교를 이제 그만 박해라. 공인해 줍니다. 그리고 79년이 흘러서 392년에 데오도시우스 황제라는 사람이 기독교를 공인해서 국교로 승격시켜줍니다. 이제 로마의 국교는 기독교다 인정해 주는 거예요. 엄청난 일이 벌어진 거죠. 1부 때도 아멘을 안 하시더만 2부 때도 <laughs> 아멘을 안 하시더만 기독교가 국교가 됐는데 너무 놀랍지 않으세요? 핍박을 받던 종교가, 그 힘없던 종교가, 그 순교로 죽어나가던 종교, 무기력해 보이던 그 종교가 한 나라의 국가가 돼요. 그 한 나라도 로마라는 제국의 국교가 된 거예요. 국가의 종교가. 엄청난 거죠. 그러니 어떻게 됐습니까? 이제 기독교는 자유롭게 이제 풀어지면서 마음껏 신앙생활하게 되고 각 지역에 그 뭐 로마를 비슷한 그 여파의 모든 사방팔방에 교회들이 막 생겨나게 됩니다. 이제 조직화되고 커지게 된 거예요. 커지게 되니까 어떤 상황이 벌어지냐면 이제 리더가 생기는 거예요. 리더가. 그걸 이제 감독이라 그래요. 감독. 우리로 말하면 목사예요. 빌립보서 1장 1절 올려줄게요. 자, 빌립보 교회를 향해서 사도 바울이 인사할 때 이런 말을 합니다. 빌립보서 1장 1절. 그리스도 예수의 종 바울과 디모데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빌립보에 사는 모든 성도와 또한 감독들과 집사들에게 편지하는. 이때 감독이란 말이 나오는 거예요. 우리가 지금 현재 감리교에서는 감독이라고 하는 제도가 있어요. 우리 장로에는 없지만 저 감독은 위에서 내려다본다는 의미, 리더를 얘기하는 거예요. 오늘날로 말하면 목사예요. 그리고 장로님들 중에 리더. 그 감독제가 이제 생기게 되는 거예요. 그 감독제가 생기게 되고 여러 지역에 이제 교회들이 있고 감독들이 생기는 거죠. 감독도 생기는데 여러 지역 중에서도 우두머리 되는 감독이 있어요. 그게 어딜까요? 로마예요, 로마. 왜냐, 로마는 제국의 심장부니까. 그러니까 다른 지역에 있는 감독들보다 로마의 감독은 더 자부심이 있는 거예요. 여러분, 서대문에 많은 동이 있지만 제일 중요한 동이 어느 동이에요? 이제 잘 아시네. 이제 훈련이 돼가지고. <laughs> 연희동 이런 거 아니에요, 여러분. 홍제동이에요. 왜 홍제동이 제일 중요한 동네예요? 그러니까요. 이제 완전히 이제는 이제 뭐죠 이게, 예, 가스라이팅 돼가지고 이제 딴소리 안 하시는 거예요. 이제 네. 그러니까 홍제동에 있는 예향교회가 제일 중요하니까 예향교회를 담임하는 제가 얼마나 뿌듯하겠어요. 안 믿는 표정들이지만. <laughs> 자, 그러니까 제가 갑자기 제가 높아진다 생각해 보세요. 다른 쪽을 하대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 로마는 특히 바울이 순교했단 말이에요. 바울이라는 대사도가 로마에서 사역하다가 죽었단 말이에요. 그러니 로마라는 이 지역의 이 그 가치는 엄청난 거예요. 자부심이. 다른 지역에 있는 교회들 성도보다 로마 교회에 있는 성도들이 자부심이 더 있는 거예요. 심지어 베드로도 여기서 사역했다는 생각이 있고, 베드로가 그 말을 듣잖아요. 주는 그리스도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이 고백하니까 예수님이 내가 네 반석 위에 교회를 세우겠다. 그러니까 그 베드로의 정통성을 받아서 갑자기 다른 감독들보다 높은 사람이 로마에서 자부심을 가지고 교황이 되는 거예요. 교황. 파파가 돼요. 파파. 거기서 교황이 팍 튀어나온 거예요. 자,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 교회들이 점점 이제 정치에 손을 댑니다. 이 교황이 왕을 우습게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교황이 성직자가 아니라 이제 정치가가 되면서 왕을 누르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뭐라는 얘기하면 교황은 태양이고 왕은 달이야. 하대하는 거예요. 이제 교회가 이제 엄청나게 폭발적으로 커지니까 이제 힘이 생기죠. 권력이 생기죠. 그러니까 이제 어떤 장난질을 하게 되냐면 사람이 죄를 짓습니다. 그러면 예수님의 이름으로 하나님께 회개하면 되잖아요. 그런데 교황 앞에 와서 이실직고하고 그 고해성사를 하잖아요. 그죠? 그러면서 성전을 이제 교회 이제 성당을 짓다 보니까 돈이 부족하잖아요. 그러니까 헌금 명목으로 돈이 필요한 거예요. 그러니까 뭘 발행하냐? 면죄부를 판매합니다. 면죄부를. 네가 아무리 큰 죄를 지어도 100만 원만 내면 내가 그 죄 용서해 줄게. 그러니까 그 종교에 속아서 사람들이 순진하니까 100만 원 내고 내가 어제 사람 찔러 죽인 거 용서받는 거예요. 내가 어제 사람을 2명 죽였어. 1,000만 원을 들고 가서 용서를 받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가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그리고 이제 교황이라는 이 성직, 감독이라는 자리를 돈 주고 팔아요, 이제. 자, 우리가 우리 교단 안에서 목사가 되려면 총신대학교에 가서 신학 석사, 목회학 석사를 받고, 그리고 전도사가 되고, 그리고 강도사 인허를 받고, 강도사 인허 뒤에 1년 뒤에 목사 안수를 받으면 이렇게 목사 자격을 갖추는 거죠. 그런 질서와 규칙이 있는 거예요. 근데 그런 거 다 필요 없고 총신대학교도 안 가도 돼. 그냥 1억만 내면 너 목사야 오늘부터. 제가 1억 받고 여기서 목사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렇게 생각해 보세요. 얼마나 기가 차겠어요. 근데 그 목사라는 사람이 사도신경도 몰라. 주기도문을 외워본 적도 없어요. 그렇다 해보세요, 여러분. 이런 그 성직의 자리가 판매되고 있다니까요. 그러니까 이런 엉터리가 있을 때 1517년 10월 31일 날 독일의 비텐베르크 성당에 한 수도사가 95개조의 반박문을 딱 붙입니다. 이 사람이 누구예요? 루터란 사람이에요. 내 주는 강한 성이요. 그걸 만든 사람이에요.
내 주는 강한 성이요 방패와 병기 돼. 이게 어떤 느낌이에요, 여러분? 그러니까 전쟁 같죠? 왜 그러냐면 오염돼 있던 중세교회에 이 사람이 갑자기 반박문을 95개 조항을 내니까 이게 싸움이에요, 싸움 아니에요? 싸움인 거예요. 이 사람도 두려웠어요. 이 강력한 기득권층 앞에 지금 복음을 외치니까 쫄았던 거죠. 그러니까 어떻게 신앙을 고백하면 내 주는 강한 성이요 방패와 병기 되시니 큰 환난에서 우리를, 이렇게 고백할 수밖에 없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위축되어 있었던 거예요, 루터도. 그러니까 루터가 수도사 생활을 합니다. 기도도 하고 특히 금식 기도도 하고 말씀도 읽고 자기 경건 생활을 이어가는데 이어가면 이어갈수록 자꾸 허무한 생각이 들고 마음에 벽이 있는 거예요. 이상하게도 그러면 그럴수록 하나님을 더 깊이 있게 못 느끼고 하나님과 자기가 더 멀어진다는 거예요. 그런 느낌을 받습니다. 나는 하나님을 사랑할 수 없구나. 나는 오히려 점점 내 이 경건을 깊이 있게 붙들수록 하나님을 더 미워하게 되는구나. 그런 고뇌가 있었어요, 루터 안에. 그러다가 로마서 3장의 말씀을 발견합니다. 오늘 본문인 이제는 율법 외에 하나님의 한 의가 나타났다. 여기서 망치로 한번 빵 맞아요. 아, 지금의 현재 교회는 뭔가 심각하구나. 그래서 95개조 반박문을 비텐베르크 성당에 루터가 딱 붙였던 가장 결정적인 이유 중에 하나가 그 면죄부 판매가, 말도 안 되는 그 면죄부 판매가 불씨였어요. 그래서 508년 전에 루터가 이제 이 종교개혁을 일으키면서 루터의 이 작은 또 불씨 운동이 퍼져서 중세교회가 개혁되기 시작합니다. 오직 말씀으로 돌아가자. 행위가 아니다. 오직 믿음으로 돌아가야 된다. 믿음이 구원의 근거다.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의를 믿는 것이, 그 믿음이 우리를 하나님 백성 삼는 근거다. 이런 말씀 그대로 돌아가는 것. 지금 면죄부 판매하는 거, 성직을 매매하는 거 성경에 안 나온단 말이에요. 그죠? 안 나오니까 루터가 말씀이 뭐라고 얘기하는가를 로마서에서 발견하게 되면서 그가 안 되겠다, 이렇게 있으면 안 되겠다 해서 카톨릭에 저항하는 반기를 든 거예요. 그리고 슬로건을 외칩니다. 다시 말씀으로 돌아가자. 진리로 돌아가자. 이 구호를 외롭게 외쳤던 거예요. 그러나 이 외로움이 확장되어서 많은 사람들의 동요를 일으켰고 그 부패했던 중세교회가 뒤집어지고 거기서 툭 튀어나온 게 개혁된 교회, 기독교가 나온 거예요. 그러니 여러분, 카톨릭이 큰 집이 맞아요? 큰 집 아니에요. 교회는 이미 사도행전에 있었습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그 사람들이 큰 집이라 그러면 그냥 싸우지 마세요. 그냥 뒤로 돌아서 웃기고 있네라고 얘기하시면 돼요. 그냥 싸울 필요 없어요. 싸우면은 괜히 상처받아요.
개혁, 말 그대로 고칠 게 가죽혁, 뒤집은 거예요, 완전히. 그래서 그 전통을 이어받아서 우리가 오늘 이렇게 오게 된 거예요. 그러니 카톨릭과 우리가 성당과 교회가 많이 달라요. 많이 이질적이죠. 우리는 그나마 뭘 붙들고 있냐면 말씀이 무엇을 이야기하는지를 고민하는 이 일은 너무 잘하고 있어요. 우리는 마리아를 숭배하지 않습니다. 마리아는 사람이에요. 그죠? 근데 저쪽 동네는 아주 중요한 인물이죠. 신이란 말이에요. 그 신급. 제가 또 이런 얘기하면 또 저쪽에서 막 항의 전화 올 수 있는데 뭐 하여튼 그렇습니다, 여러분. 이걸 기념하는 것이 종교개혁주의고, 이 종교개혁의 불씨를 일으키는 사람이 루터라는 사람이고, 이 루터라는 사람이 로마서 3장에서 진리를 발견하게 되면서 그가 고민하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오늘도 우리가 그 마음을 붙들고 오늘 말씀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이제는 이로써, 그러나 이제는 앞에 그러나가 붙어야 됩니다. 그러나 이제 율법 외에 하나님의 한 의가 나타났으니 율법과 선지자들에게 증거를 받은 것이라. 여러분, 하나님에게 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속성 중에 의로운 속성이 있어요. 이 의는 뭐냐면 성경 전체를 볼 때 성경은 구원의 이야기잖아요. 하나님이 복음 안에서 나타내는 구원의 능력, 약속을 신실하게 이루어가시는 하나님의 행동을 의라 그래요. 그 의, 그 의를 율법에도 심어놨어요. 여러분 보세요. 율법 외에 하나님의 한 의가 나타났다 말할 때는 율법에도 의가 있다는 겁니까? 없다는 겁니까? 율법에도 의가 있다는 거예요. 근데 그 의가 613가지예요. 근데 그 의는 사람이 다 지켜낼 수가 없어요. 여러분 십계명 보세요. 십계명 잘 지키고 계세요? 하루에도 얼마나 우리가 구라쟁이에요. 그죠? 안 아픈데 아프다 그러고, 아픈데 안 아프다 그러고, 그죠? 제가 어머니께 전화를 걸고, 우리 어머니 맨날 이 참 설교에 자꾸 올라와서 죄송한데, 어머니에게 제가 전화를 걸면 저희 어머니는 주로 저보고 안 아프다 그러세요. 근데 사모가 걸면 아프다 그래요. 그래서 사모는 전화를 걸 때마다 너무 마음이 힘들어요. 근데 저한테는 아프다는 얘기를 잘 안 해요. 마치 건강한 사람들 서 있어요. 근데 사모가 전화 걸면 여기도 아프고 저기도 아프고 13군데가 아프대요. <laughs> 그 사모는 그거 들을 때마다 너무 괴롭대요. 저랑 얘기를 하면 대화가 달라요. 나는 안 아프다고 들었는데 이쪽은 아프다고 듣고. 서로 하루에도 사람은 그렇게 거짓말 한다는 거예요. 그거 얘기하려고. 하루에도 우리는 십계명의 10개도 고작 못 지켜요, 여러분. 10가지. 근데 613가지를 어떻게 지키냐고요. 그 613가지를 지킬 때 의롭게 되고 구원을 얻는다고 생각하는 것이 구약식 사고방식이란 말이에요. 근데 인간은 죄인인지라 이걸 못 지켜내요. 자, 암송구절 중에 하나죠. 로마서 3장 23절에 우리를 불편하게 하는 모든 세상 사람들을 불편하게 하는 한 구절이 있습니다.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으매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였으니. 모든 사람이 죄를 범했대요. 여러분 죄인이세요?
세상에 나가서 당신 죄인이에요 여러분, 기분 나빠해요. 내가 왜 죄인? 니보다는 내가 더 착하다, 이렇게 말할 거예요. 그런데 성경에서 말하는 죄인은 죄를 지어서 죄인이 아니에요. 죄인이기 때문에 죄를 지어요. 모든 사람은 이 아담에 군상된 우리는, 이 인류는 사과나무에서 사과가 나오듯이 아담이 지은 죄가 그대로 흘러 우리에게 있는 거예요. 여러분 가만히 묵상해 보세요. 여러분, 나는 아무리 생각해도 너무 착한 것 같아. 나처럼 왜 세상 사람들이 저를 못됐을까? 나처럼만 살아봐봐. 난 너무 착한 것 같아 라고 생각되는 분 손. 그렇죠? 왠지 손 들면 맞을 것 같죠, 여러분? <laughs> 우리 다 알잖아요. 우리가 얼마나 연약하고 죄인 덩어리인지. 그렇지만 우리가 오늘 성경에 뭐라고 우리가 정의받냐면 24절에 그리고 26절에 그리고 28절에 이 세 군데 구절에 공통적으로 들어가 있는 세 글자가 있습니다. 다시요, 여러분 문제입니다. 24절에 26절에 28절에 이 세 구절에 공통으로 들어가 있는 세 가지, 세 글자를 해야 되죠. 세 글자. 집사님 나중에 식당 가시면 제 이름 대고 우동 많이 달라고 하세요. 의롭다 맞아요. 이런 죄덩어리가 하나님 눈에는 뭐라고 돼 있냐면 의롭대요. 왜요? 왜 그러냐면 25절에 나오는 하나님이 아들의 피 때문에 우리를 속량해 주셨거든요. 그 속량의 결과가 의롭게 된 거예요. 여러분 24절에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속량이라 했잖아요. 이 속량이 다른 말로 하면 구속이라 그랬죠. 이 구속이 어떤 의미라 했어요? 제가 지난번에 노예 문서 한번 찢었잖아요. 제가 기억나시죠? 그게 구속이에요. 감옥에 들어가는 게 아니라 용서받은 것, 자유롭게 되는 것. 모든 사람이 죄를 범했지만 이 죄를 범한 이 상황 속에 하나님의 한 의가 어느 날 나왔어요. 나타났습니다. 그 하나님의 한 의가 뭐였어요? 십자가의 아들 예수의 피였단 말이에요. 근데 그 피는 갑자기 나온 게 아니라, 자, 21절에 어떻게 돼 있냐면 하나님의 한 의가 나타났으니 어떤 증거를 받은 거예요? 누구의 지지를 받은 거예요? 율법과 선지자들의 증거를 받았대요. 율법과 선지자들의 다른 말은 구약 성경이에요. 구약 성경이 증거하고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다른 한 의, 아들의 피. 그러면 그 아들의 피가 구약에 어디 나오냐면 최초로 창세기 3장 15절에 여자의 후손의 이야기가 나와요.
뱀의 머리를 상하게 하는 여자의 후손, 예수님이란 말이에요. 예수님. 하나님이 이 모든 범죄한 인간들이 율법을 다 못 지켜내니까 율법을 벗어난, 율법을 대체하는 새로운 방식의 새로운 길을 여셨는데 한 의를 준비하셨어요. 그게 바로 아들의 피였던 거예요. 그 아들의 피가 우리에게 적용이 되기 때문에 그 아들의 피가 우리에게 적용이 돼서 우리가 의롭다 되었습니다. 그러면 그 아들이 오셔서 뭘 했느냐? 25절에 나옵니다. 이 예수를 하나님이 그의 피로써 믿음으로 말미암는 화목제물로 세우셨다. 말이 힘든데 이거예요. 화목이란 말의 반대가 뭐예요, 여러분? 화목은 사이가 좋은 거잖아요. 사이가 좋은 반대말이 뭐예요? 원수관계란 말이에요. 원수관계. 그러면 우리가 하나님과 어떤 관계였냐? 로마서 5장으로 가보실까요, 여러분? 바로 뒷장이죠. 한번 펼쳐보시겠습니다. 로마서 5장 6절입니다. 6절. 로마서 5장 6절. 우리가 아직 연약할 때에. 그리고 8절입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10절입니다. 곧 우리가 원수 되었을 때에. 어떤 때에, 어떤 때에, 과거에 우리가 세 가지를 가지고 있었어요. 첫 번째, 연약했을 때, 두 번째, 죄인 되었을 때, 세 번째, 원수가 되었을 때. 그런데 그때 어떤 일이 일어나느냐? 6절 바로 보겠습니다. 우리가 아직 연약할 때 기약대로 그리스도께서 경건하지 않은 자를 위하여 죽으셨다. 자, 우리가 연약할 때 예수님이 죽었다는 거예요. 8절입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10절입니다. 곧 우리가 원수 되었을 때 그의 아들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어떤 때 어떤 때 어떤 때 하고 뒤에 나오는 공통적인 건 뭐예요? 예수님이 죽으셨다는 거예요. 그리고 10절에 보시면 우리가 원수 되었을 때, 우리 과거에 다 원수 되었다는 거예요. 원수. 원수의 관계, 하나님과 여러분이, 저와 여러분이 원수의 관계였다는 거예요. 불편한 사이. 그런데 그때 아들이 죽어주셨어요. 그 아들이 죽을 때 그 희생제물의 제목은 화목제물이었단 말이에요. 원수관계를 다시 화해시키는, 스스로 당신이, 예수님 당신께서 스스로 짐승처럼 죽어주는 제물이 되어주셨다. 예전에는 소가 죽어야 됐고 양이 죽어야 됐고 염소가 죽어야 되고 비둘기가 죽어야 될 때 예수님이 그 몸으로 죽으신 거예요. 우리를 대신해서. 그런 이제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과 원수 관계가 아니라 어때요? 자녀 관계가 된 거예요. 의로운 관계. 근데 이 의로운 관계를 받기 위해서는 반드시 하나의 전제가 필요합니다. 뭐냐면 손에 쥐고 있는 것을 내려놓고 빈손으로 돼야 돼요. 손에 쥔다는 건 뭐죠? 그게 행위의 자랑이에요. 그 행위의 자랑은 놓지 못할 만큼 강력한 힘을 가지고 있어요.
내가 돈이 많아요. 돈이 많으면 교회 다닐 필요가 있을까요? 어떻게 아세요? <laughs> 돈이 많지만 교회 다니는 분들도 있지만 돈은 너무 큰 힘을 가지고 있거든요. 돈은 하나님과 나란히 선다니 맘몬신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 돈이 너무 많으면 이 세상에서 너무 편하게 살 수 있잖아요. 편하게 사는데 왜 주일날 11시에 교회 와야 됩니까? 안 와도 편하게 살 수 있는데. 그죠? 힘이 많아요. 힘이 강력해요. 여러분이 대통령이에요. 굳이 교회 안 나오셔도 돼요. 왜냐하면 다 할 수 있어요. 여러분이 기도할 필요 있어요? 그러니까 대통령이 뭐 기도할 게 있어요? 돈이 많은 사람이 기도할 필요가 있어요? 다 할 수 있는데. 그죠? 예를 들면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그 사람은 빈손으로 될 수 있는 확률이 낮아져요. 근데 빈손이 된다는 것은 내가 내 한계점을 인식하고 나는 죄인이야. 나는 이 율법을 지킬 수 없어. 그래서 나는 빈손으로 십자가 붙들 거야. 그때 구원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돈이 있으면 십자가를 질 수가 없다니까요. 일단 포기를 해야죠. 내려놔야 뭔가 붙잡을 거 아니에요. 여러분 손에 어떤 물건이 쥐고 있는데 다른 물건을 어떻게 잡을 수 있어요? 또 이런 말 하면 목사님 저는 잡을 수 있어요 뭐 이런 말 하는데 그거 아니에요. 지금 그거 얘기하자는 게 아니에요. 손에 뭔가가 꽉 쥐고 있는데 어떻게 누가 새로 주는 걸 받을 수 있어요? 받는 거예요. 이걸 내려놓을 때 십자가를 붙들 수 있다는 걸 깨달은 사람이 루터였던 거예요. 그래서 다시 말씀으로 돌아가자. 사람들의 수많은 행위로서는, 그래서 지금도 천주교는 어떤 구원관을 가지고 있냐면 하나님의 값없는 은혜 더하기 인간의 공로가 들어가요. 그런 여러분 카톨릭이 구제 사업을 참 많이 한단 말이에요. 왜냐하면 점수를 따야 돼요. 내 신앙 속에 착한 일을 많이 해서 덕을 쌓고 점수를 많이 따야 천국에 간다 생각하는 거예요. 그런데 성경은 계속 얘기하는 뭐냐면 그거 안 된다는 거예요. 안 된다. 구원을 위해서는 인간의 노력이 1%로 들어가면 안 돼요, 여러분. 100% 예수님의 은혜로 이루어지는 거예요. 여러분 얘기하잖아요, 여러분. 만약에 우리가 90%의 십자가의 은혜와 10%의 우리의 노력이 들어간다면 천국에 가면 여러분이 감사할 수 있어요? 내가 잘했어. 역시 내가 잘했구나. 내가 추운 날 김장하러 할 때 가기 싫은데 와서 내가 그때 점수 따가 하나님 나를 의엽비 여겨서 내가 천국에 왔구나. 자랑거리가 생기는 거예요. 그러나 성경은 자랑을 함부로 얘기합니다. 자랑은 없다. 처음부터 끝까지 예수님이 다 이루신 것, 하나님이 다 이루신 것을 우리가 구원의 완성으로 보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복음을 붙들 때는, 십자가를 붙들 때는, 하나님의 은혜를 붙들 때는 빈손으로 붙드는 겁니다. 뭔가를 쥐고 같이 쥐는 게 아니에요.
그러면 자랑이 일어나는 겁니다. 근데 카톨릭이 인간의 공로를 내세우니까 루터가 공로 따윈 필요 없다. 구원은 은혜로 가는 거다. 자, 그래서 마지막 절 28절을 보십시오. 그러므로 사람이 의롭다 하심을 얻는 것은 율법의 행위에 있지 않고 믿음으로 되는 줄을 우리가 인정하노라. 이건 단순한 교리 문장이 아니라 영혼을 살리는 복음의 심장입니다. 이 한마디를 잘 기억하십시오. 행위로서는 되지 않습니다. 여러분이 의롭게 되는 데는 행위는 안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인간은 죄인인지라 여러분이 행동을 하면 할수록 그 행위는 죄만 낳는 거예요. 죄만. 죄를 지어서 죄인이 아니라 죄인이기 때문에 죄. 계속해서 여러분이 낳는 결과물들은 죄덩어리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니 행위는 안 되는 거예요. 오직 믿음으로 되는 겁니다. 이 복음의 생명을 알고 여러분, 하나님은 지금도 가득 찬 사람보다 빈손으로 있는 사람을 찾습니다. 그리고 네 손을 비워라, 내가 채워줄게, 이렇게 말씀하시죠. 그러면 여러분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예, 알겠습니다 하고 세상에 그 어떤 것들 쥐고 있다면 내려놓으시고 복음을 붙잡으십시오. 복음은 빈손 들 때 그때 비로소 주시는 겁니다. 그래서 복음으로 충만한 인생 되시길 바랍니다. 예수님보다 더 귀한 것 없잖아요. 주 예수보다 귀한 게 어디 있겠어요? 여러분을 살리시고 구원하신 그 은혜가 너무나도 크니 그 예수님 은혜밖에 없습니다. 그 은혜를 이 한 주도 잘 붙드시고 여러분도 개혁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신앙도 개혁되시기를 바랍니다.